그리고 지금 이 편한 옆에 보면 스타 부동산에 지금 같이 계시고 저기 자기가 입주하게 되면 상가에서 이제 하실 거예요. 그 동네에서는 현재는 일 등. 그 뒤에는 이제 우리가 가면 일 등 하겠지만 현재는 일 등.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박수 한번 치세요. 윤스타 부동산 오셨습니다.
네. 네, 네, 어, 대표님한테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조언도 많이 해주셔갖고 또 이런 자리에 오게 됐는데, 제가 일 대일로 고객분하고 상담을 해봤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얘기해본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너무 떨리고 아, 준비도 너무 서툴러 갖고 했는데 제가 좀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 오늘 설명은 어, 일단은 고객분들이 가장 궁금했던 것 위주로 뭐 입지나 뭐, 뭐 근처에 뭐가 있고 이런 거는 사실 중요하지 다들 알고 계시니까 제일 궁금했던 것 위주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위주로 제가 준비를 다 했거든요. 네. 아, 그리고 저는 어, 두류역 자이하고 바로 뒤에 두류스타힐스가 있어요. 두 가지 다 이제 지주택인데 지역주택 조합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조합원 분양권이 그때부터 전매가 가능했거든요. 그전에는 전매가 안 됐어요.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그 두 단지만 제가 전문으로 계속 중개를 했었고, 일단은 지주택이다 보니까 뭐 리스크도 좀 많고 전화 오시는 분들 추가 분담금도 걱정도 많고 해서 계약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서 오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제가 좀 다 해드려 볼게요. 네. 자료는, 아, 제가 드린 자료는 지금 사실 동호수나 추천 매물을 제가 다 넣었는데, 그 계약서에 넣는 특약이랑 이런 거 다 넣었는데, 제가 드린 자료에는 또 외부에 유, 그 노출이 되면 안 되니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건 다 해드리고 드린 자료에 좀 빠진 게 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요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필요하신 부분, 중요한 부분은 메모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파트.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 개요 및 입지 분석 첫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제가 빨리 설명하고 지나갈게요. 두 번째, 어, 지역주택조합원 분양권 자격 조건. 세 번째, 이제 조합원 분양권이 지금 매물이 얼마에 나왔는지, 그리고 그동안 이제 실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네 번째, 일반 분양권 매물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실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다섯 번째, 조합원 분양권 매매하실 때 어, 분양가하고 이제 프리미엄 옵션 말고 추가적으로 더 드는 비용들이 좀 많아요. 그런 비용들이 얼마인지, 그리고 매매할 때 어떤 부분을 유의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여섯 번째, 자, 조합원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이제 그분들이 제가 오늘 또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질문이 많은 게 뭐냐면, 조합원 자격이 안 되는데 여기 들어가서 살려고 하면 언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매매할 수 있는 시기, 방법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 일곱 번째, 조합원 분양권을 사시게 되면 이제 추가 분담금 이슈가 제일 컸거든요, 저희가. 그 추가 분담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동호수 라인하고 추천 매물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세대수는 두류네거리 두류역 바로 앞에 있고요. 주상복합 아파트고 세대수는 천삼백 세대, 오피스텔이 팔십육 세대고 아파트가 천삼백인데 조합원 물량이 천이백 개고 일반 분양이 백 개입니다. 백 개고 총 일곱 개 동이고 최고층이 사십구 층으로 되어 있고요. 내년 팔월 달에 이제 사용 승인 예정이고 입주는 내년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평수는 여기가 다양한 평형으로는 구성이 안 돼 있어요. 스물다섯 평, 그리고 서른네 평 판상형, 타워형 비 씨 디 타입으로 구성이 돼 있고, 앞동에 최고층의 펜트하우스 오십칠 평, 그리고 육십팔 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어 거의 꼭대기층까지 거의 다 올라갔어요. 그리고 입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두류역 앞에 두류역 자이가 바로 앞에 있거든요. 역 바로 앞에 있고 두류역 자이 바로 뒤에는 두류스타힐스 천 세대 예정되어 있고, 또 바로 뒤에는 내당시형 재건축 육백팔십 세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그 바로 뒤에 서대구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됐고 지금 현재 관리처분 인가 전 단계에 있고 세대수는 이천팔백 세대예요. 이천팔백 세대인데 이 세대수가 원래는 공공임대 방식으로 진행 예정인데 지금 민간 임대로 변경 과정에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되면 자이 뒤로 배후 예정지가 지금 천 세대, 육백팔십, 이천팔백, 이편한 이제 지은 지 한 삼 년 차죠. 구백 세대까지 하면 세대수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두류역 자이가 세대수를 등에 업고 입지 조건으로는 제일 그 상징성 있는 아파트로 지금 현재는 이제 지주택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을 못 받고 있는데, 아파트 지어지고 한 이 년, 삼 년 뒤에는 아마 상징성 있는 아파트로 지금 될 예정이고요. 제일 좋은 장점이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초등학교가 바로 걸어서 일, 이 분 거리에 있어요. 인근의 경운중학교, 달성고등학교, 맞은편 도로 건너서 서한포레스트 사백팔십 세대 내년 초에 입주 예정이고요. 뭐 롯데시네마 있고 숲을 끼고 있는 아파트가 좀 대세거든요. 그리고 두류공원 이게 제일 요 부분 때문에 지금 매수분들이 많이 이제 계약을 하세요. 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으니까. 이제 대구시 아파트 살 때 사실 이월드 타워 view가 새로운 가치로 좀 떠올랐거든요. 타워가 보이냐 안 보이냐에 따라서 이 아파트 제가 살 때도 한 피가 한 몇 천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팔십삼 타워 view가 여기 서한 포레스트에 가려져요. 이걸 볼락하면 최소 한 삼십오 층 이상은 사야지 view가 나온다는 거, 그런 좀 단점도 있긴 해요. 아예 다 보이는 건 아닌데 삼십오 층 이상 매수를 하셔야지 이 이월드 타워 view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분양권 조합원 걸 사실락 하면 이 자격 요건이 많이 까다롭거든요. 재개발 재건축하고는 조금 달라요. 다른 게 여기 지역주택조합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주택법에 따라서 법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 이런 조건에 맞는 사람들만 조합원이 될 수 있다. 어, 기존의 원조합들도 이런 조건이 되는 사람만 가입이 됐었거든요. 최초에. 뒤에 들어온 매수자도 원조합들이랑 똑같은 시기로 조합 설립 시기로 돌아가서 그 조합이랑 그 조합원이랑 똑같은 자격 요건을 갖춰야지만 살 수 있다는 점. 과거 이력까지 다 포함이에요. 포함인데 첫 번째, 세대주 자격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오일부터 이게 조합 설립 인가일이에요. 현재까지 주민등록등본상 세대주 자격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간에 며칠 하루 이렇게 잠깐 어디 들어갔거나 세대원 뭐 와이프랑 남편이 바뀌었거나 하면 안 되세요. 그냥 한 사람이 동일하게 쭉 가는 분만 가능하시거든요. 중간에 이제 바뀌었는 거 사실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본인의 초본을 떼보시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역 거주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십칠 년 이월 십오일 이 기간 동안은 대구 또는 경북으로 주소지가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이후에 주소 변경은 상관없고 대구, 경북 어디 안동일 수도 있고 있는데 그 주소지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주택 소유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오일부터 현재까지 세대주하고 세대원 전원 포함해서 무주택 또는 일 주택까지는 괜찮아요. 중간에 사고 팔고 하는 경우 있죠. 그러면서 일시적 이 주택에 걸리고 뭐 하루 이틀 되거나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집이 없는 사람들은 잔금일에 돈 받고 바로 그 새로 사는 집 잔금 주고 이렇게 해서 하루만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 하루 빼고는 나머지는 다 안 돼요. 일주일도 안 되고 이틀도 안 되고. 쉽게 얘기해서 일시적 이 주택에 걸리는 기간이 팔았는 거 포함해서 내가 있었던 과거 이력이 있으면 조합원 자격은 안 되시거든요. 근데 그 주택이 분양권, 상속주택, 뭐 분양권 당첨된 거 또 일 주택으로 간주하거든요. 당첨된 거하고 팔았는 것, 그러니까 당첨되고 팔았는 것까지도 일 주택으로 보고, 그리고 당첨되고 포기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일 주택, 아, 그것도 일 주택으로 간주해요. 입주권, 뭐 지분, 촌에 한 평짜리 집이라도 집으로 봐요. 그리고 상가주택, 원룸 뭐 등등. 뭐 양도소득세, 취득세에서는 공시지가 일억 미만이면 주택으로 안 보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게 일절 없어요. 그냥 오로지 이제 집이란 건 다 무조건 있으면 안 되는 거. 자, 여기서 되시는 분, 안 되시는 분, 되시는 분, 한 분, 두 분. 와, 두 분밖에 안 계세요. 두 분밖에 안 계세요. 아, 생각보다 너무 적네요. 나머지 분들은 제가 안 되는 분들은 또 다음 차선책이 또 있거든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누구 누구 누구예요, 근데? 아,
네, 네, 그 다음 이제 조합원 분양권 현재 시세를 현재 나온, 네, 말씀드릴게요. 예, 저 <laughs> <laughs> 네, 조합원 분양권 현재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두류역 자이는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을 제일 많이 찾으시거든요. 구조적으로 대한민국 아주머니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조예요. 판상형이. 방이 앞으로 쫙 나 있고 주방하고 환기 쫙 돼가고 맞바람 치고 이 구조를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타워형은 아직 젊은 분들 위에는 선호도가 떨어져요. 중층 이십 층에서 삼십오 층 사이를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층은 분양가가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 초반이에요. 그리고 중층은 오억 중반에서 후반, 사십 층 이상 되면 육억 초반에서 육억 후반까지 이렇게 조합원 분양가가 형성이 돼 있는데 현재 나온 매물 시세를 보시면 오억 구천대가 많죠. 요게 중층이에요. 중층인데 여기서 한 피가 한 이천, 삼천 정도 평균적으로 붙어 있어요. 어, 지금 시세는 이렇게 나와 있고 사월부터 칠월까지 실거래 현황이거든요. 현황인데 사월 달에 뭐 사십삼 층, 고층 육억 초반, 팔 층 저층이니까 오억 초반, 삼십구 층은 스물다섯 평이니까 스물다섯 평은 사억 오천, 사억 중반 정도 해요. 요 사십오 층 요게 좀 눈에 띄는데 지금 층수가 높죠? 높은데 분양가가 낮게 거래됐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류역 자이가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조합원들이 빨리 가입하면 싸게 분양받았어요. 그다음 삼십구 층 뭐 육억 천, 십이 층 오억 초반, 삼십오 층 오억 후반, 삼십 층 이상, 삼십 층에서 사십 층 사이는 거의 오억 후반대 지금 거래가 다 됐습니다. 유월 달 이제 제일 최근에 거래된 게 육 층 저층이니까 오억 초반, 어, 삼십이 층 오억 칠, 오억 후반, 삼십일 층 오억 뭐 후반, 제일 마지막에 거래된 게 칠월 달에 요게 이제 오억 후반에 이십구 층 거래됐고 지금 현재 거래된 건 전부 싹 다 앞동이에요. 그리고 일반 분양권 매물 말씀드릴게요. 지금 천삼백 세대 중에서 제가 아까 백 개 정도가 일반 분양이 있다고 했는데 분양가가 조합원이랑 한 일억 오천 차이 나요. 엄청나게 차이 나요. 차이 나는데 어, 매물이 근데 백 개인데 스물다섯 평이 오십 개, 그리고 서른네 평이 오십 개, 그밖에 안 돼요. 일반 분양했던 물량이. 예, 합쳐서 백 개인데 그, 예, 찾는데 오십 개 중에서 팔라고 내놓으신 분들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한 개 나오면 거래되고 한 개 나오면 거래되고 한 개 나오면 거래되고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었거든요. 어, 스물다섯 평 사억 육천삼백, 아, 그리고 아, 육 층 저층입니다. 중층은 사억 후반, 스물다섯 평 고층은 오억 중반, 이렇게 지금 스물다섯 평 나와 있고요. 피는 천, 대부분 천, 이천 전, 요 선에서 내놓으셨고요. 서른네 평은 지금 예. 백칠 동 육억 오천사백에 피 이천, 백이 동 육억 구천삼백에 천, 백삼 층 뭐 칠억 이천칠백에 이천, 다 이천, 천, 오천 이런 식으로 피를 다 내놨고, 분양가는 기본적으로 일반 분양은 육억 후반에서 칠억 중반, 그 조합원 분양가하고는 거의 일억 이상 차이가 나요. 그래도 조합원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이걸 사시더라고요. 실제로 거래된 게 작년부터 해갖고 어, 육 층 육억 육천, 삼십 층 칠억 사천사백, 삼 층 육억 사천. 지금 일반 분양 요돈 육억 사천 삼 층이면 지금 삼십, 삼십 층대를 모든 비용을 다 계산했을 때 사는 금액이에요. 그러면 엄청난 거죠. 조합원 분양권이 많이 메리트가 있어요. 지금 요거는 순수하게 세금 다 빼고 자기들이 사는 금액이 육억 사천인데 조합원 거 삼십 층을 다 사는 모든 추가 분담금 다 포함하면 지금 육억 사천이 나오거든요. 요건 뒤에 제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또 제일 궁금하신 거죠. 조합원 분양권 살 때 어, 분양가 옵션 프리미엄 빼고 더 드는 비용이 얼만지, 요게 제일 지금 궁금하시죠? 그래서 피하고 옵션을 배제시키고 조합원 분양가를 쓸 때 나머지 드는 비용들을 다 합쳐서 총 합계가 얼마냐, 요거 설명드릴게요. 네. 예. 음, 분양가는 오억 육천이고요. 추가 분담금, 요, 요 추가 분담금은 뒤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건데 그때 확정되면 많이 늦었겠죠. 왜냐하면 가격표가 확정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표가 예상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제가 빨리 알고 지금 있는 상황이고, 요걸 이제 고객분들한테 많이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예상은 입주 시에 납부해야 됩니다. 납부해야 되고, 그러면 오억 육천에 삼천만 하면 오억 구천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가격 메리트 있죠? 아까 일반 분양이 제가 삼십 층이 칠억 사천사백 거래됐거든요. 그럼 가격이 차이가 일억 얼마지? 일억 오천 이상 나네요. 그리고 자, 중도금 대출은 여기가 유이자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입주 시에 납부했는데 예상 금액은 삼천만 원으로 잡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최근에 명의 변경해서 은행에 갔을 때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한 요 정도 나올 거다. 은행에서 예상을 해준 금액이거든요. 삼천만 원 정도 입주할 때 내셔야 되고, 중도금 대출 네, 원래 조합원이 이제 받았던 걸 내가 승계받으면 입주 시에 다 내셔야 되고, 토지분 취득세는 매수할 때 약 한 천백만 원 정도 납부하셔야 되고요. 건물분 취득세는 나중에 등기할 때 납부해야 될 금액인데 한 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지금 이 금액 다 합치면 육억 사천이에요. 근데 조합원 아파트다 보니까 취득세가 지금 이거 두 개 합치면 이천만 원이죠. 이건 어쩔 수가 없어. 토지분은 일반 아파트는 저희가 뭐 토지무 건축물 해갖고 내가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 그렇게 세금을 내는데, 여기는 토지분은 사 점 육 퍼센트, 건물분은 이 점 구 퍼센트, 세율 자체가 달라요. 세금이 좀 높은 비용을 차지를 하거든요. 추천 동호수 라인. 예. 예, 앞동인데 단점 여기가 요, 요쪽이 두류네거리예요. 두류네거리고 여기 지금 날개 모양 된 거 있죠? 있죠? 요게 다 판상형이에요.
예. 다 좋아하는 판상형인데 이 판상형이 지금 뒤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구조가 너무 좋아서 구조 때문에 계약을 좀 하시더라고요. 지금 백칠 동 일 호 라인 여기 판상형. 여기 보시면 여기 좀 공간이 크잖아요. 그리고 역 바로 앞에 있어요. 아무래도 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가 제일 시세가 제일 뛰죠 나중에. 요 지금 요 항상 요 라인은 매물도 없고 찾는 분도 지금 대기자가 한 세 분 정도 계세요. 조합원 자격 되시는 분들 중에서 있고, 그다음에 여기 판상형, 요도 날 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 백사 동.
몇 동이에요? 백사 동?
예. 아, 여기다. 백사 동 여기. 요게 남동향에 팡 뚫혀 있어요. 뚫혀 있고 이월드 타워 보여요. 예, 타워 보이고 백삼 동 여기 판상형. 판상형 여기도 뚫혀 있어요. 확, 다른 데에 비해서는 확실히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뚫혀 있어서. 예, 예. 들어오고, 근데 사십 층 이상 사면 괜찮고요. 사십 층 이상 사면 괜찮고. <laughs> 그, 여기는 안전이고, 여기는, 근데 또 여기는 여기 정비예정구역이 지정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요즘에 각 제일 많이 찾는 게 또 타워형. 옛날에는 이 구조 때문에 구조를 제가 구조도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구조가 너무 좋거든요. 구조 때문에 요것만 찾다가 지금은 아파트가 거의 다 올라가니까 타워형만 찾으세요. 타워형. 타워형이 view가 앞에 확 트여 있거든요. 뭐 두루내거리고 지금 타워형도 지금 라인이 여기 두 개인데 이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이 라인만 찾으세요. 찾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실창이 요로 요로 다 나 있거든요. 그래서 타워도 보이고 앞에 두류네거리도 뻥 뚫렸고, 여기도 마찬가지 타워 보이고 두류네거리 보이고, 여기는 시내로 팡 뚫렸고 타워 보이고, 그래서 요 세 라인만 찾으세요. 네, 찾고, 그리고 스물다섯 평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표시된 부분 있잖아요. 삼, 사, 오, 삼, 사, 오 다 뒷동에 있어요. 앞 스물다섯 평이 비용이 조합원께 한 삼억 한 중반 잡을 수는 있는데, 대신 요 라인이랑 요 라인이 괜찮아요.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황 뚫혀, 여기 많이 뚫혔어요. 이게 조망이 나와요. 요거 추천드리고 스물다섯 평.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기부 체납공원이거든. 에? 아, 뭐 못 들었어요.
비었는 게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여기가 기부 체납공원인데 요 공원 조망을 바라보는 쪽이라서 요거 괜찮고요. 요 두 가지는 제가 추천을 드려요. 네. 아예 하신다면, 사신다면 제가 추천드리는데 요렇게 매물이 나온 거를 사시면 돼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사장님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질문이 많으셔가지고. <laughs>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떠세요? 지금 받아들이시는 느낌이 금액이나 이런 게 어떻게 느껴지세요? <laughs>
조합원 조합 그것만 되면 나쁘진 않 좋은 것 같아요.
네. 상징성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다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는 아무 변화가 안 됐어요, 지금. 금액도 안 오르고 그대로예요. 제 생각에는 이제 사전점검 끝나고 아파트 다 지어지고 뭐 조경하고 다 갖춰지면 그때 되면 분위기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제일 바로 뒤에 뒤에가 두류 이편한이 사실 두류역 자이보다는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죠. 근데 거기가 이천 부동산 정점을 찍을 때 거래가 얼마 됐냐면 칠억 삼천에 거래됐어요. 부동산 지금 하락 직전에 정점을 찍었을 때는 그 정도 선에 거래가 됐거든요. 칠억 삼천에. 네. 지금 다시 오억 입주장까지 쭉 떨어지다가 지금 다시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전세 요즘 물건이 없어요. 두류 이편한도. 계약이 전세 계약하고 제 옆에 소장님이 두류 이편한 전문으로 하거든요. 하루 다르게 계속 물건이 빠지고 있어요. 전세가 지금 소멸되고 있어요. 네, 오늘 제 브리핑은 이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질문 더 있으세요? 제 부족한 설명 들어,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laughs>